はい。
です。
昨日です。はい。
<laughs> 너네 어떻게 저기다 맞췄지?
아, 見ましたか？
<laughs> 오. 눈썰미 있다고. 눈썰미 있다.
僕のタコ。タコ。
아, 문어 타코.
動くやつ。なんて言うっけあれ。
산낙지.
あ、それ。
산낙지.
산낙지 好き。
生のタコ。
아, 산낙지가 한국 왔어요.
スニーカー。
あ、
スニーカー。
スニーカー。コンバース。
아, 스니커. 아.
買いに行った。
컨버스.
컨버스.
好きなんで、クッパが好きなんですよ。
컨버스.
韓国で豚の内臓に
韓国で
はい。挨拶で。
挨拶できない。
あ、綺麗だから大丈夫です。
この男の人は
컨버스를 좋아하는 우리 일본에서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ローカルの韓国ローカルが好きだって。
もしかしてお名前はサキさん。あ、サキ。あ、サキさん。
그냥
아, 뭐야 이거?
이거 너네 먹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
먹을 수 있지?
네, 맛있는 거 같아.
できます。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좀 찍어.
이게
와우. 이게 뭐야?
맛있겠는데?
야, 이거 버섯 아니에요?
네, 소주 먹고. 아, <laughs> 소주 아니지? 자, 아빠.
와, 이거 뭐야?
음?
너무
これは何？
これはチューハイ。
아, 추워.
아, 추하이.
아,
아추.
頭がおかしいだから。
우리 사장님 너무 웃으신데.
普通に青のこと言ってるんであんまり意味ないんです。
아, 意味ないから그냥 아이 좋아.
言葉のダジャレ。
あ、なんか言わなあかった。日本の人にちょびひげ太郎ってあだ名つけられて。
아, 초비게 타로.
초비게 타로.
イメージが。
この人
僕はチンピラ。僕はチンピラって。
초비게 타로 보이스. 초비게 타로.
乾杯ってなんて言うんだっけ。
건배.
건배.
コンベ。
건배.
건배.
それちゃうけどな。
뭐 계속 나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베이컨이랑 타마고.
卵これなんですよ。上に乗せられてるの。
까르보나라.
아, 까르보.
すいません。この最後に挨拶だけ
ですか？
はい。ありがとう。また日本に来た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가끔씩 이렇게 혼자서
오시냐고.
たまになんか一人で飲みに行ったりしますかって。
この店。
아,
아, 자주 오시. 여기 단골집인가?
この店が魅力が。
美味しい美味しい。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는 가게.
常連ですかって。
常連です。
あ、そうですか。자주 오신다고 단골이래.
이게 뭐야?
아, 양배추에 그냥 이건 네가 좋아하는 거.
이거 존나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것도 와.
仕事はアイリス。
아이.
まつげ。
아, 여기 눈썹 이런 거.
だから
뷰티の仕事。
ビューティーの仕事。Yes。
Yes.
어. 처음에 이거 빼고는 다
아, 난 솔직히 배부른 게 아니라 근데 뭐가 안 들어가.
그게 배부른 거야.
억지로 먹지 마.
그게 배부른 거라고.
이거 맛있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얘는 예배가 따로 있을 것 같아.
うまいよ。
존나 맛있어.
うまいね。よかったね。
僕はスニーカー本当に好きだから。
あ、スニーカー。
あ、スニーカ
コンバース。
ー。コンバース。コンバース。
コンバース。
コンバー
これってなんて言います？
これ
エクボ。
エクボ？ああ、似てますね。
에크모?
これ欲しい。
야.
아, 진짜 찔렀어. 진짜 찔렀어.
아파. 야, 피나는 거 아니야?
中ちゃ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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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카짱이
아, 그 나만.
中
나카짱.
아, 누구 나카?
근데 그렇게 얘기해줘. 뭔가 친절하지 않은 느낌인데 친절한.
츤데레, 츤데레.
아, 츤데레.
츤데레, 츤데레.
아, 츤데레,
츤데레, 츤데레.
大正解大正解。
아, 츤데레 이거 망국 공용어야?
일본어잖아. 츤데레.
아, 진짜?
일본어야?
어.
아, 츤데레가 日本語ですか?
어.
오.
日本語.
츤데레.
아, 나 처음 알았어.
나도.
아, 진짜? 츤데레 일본어.
나 지금 여기서 알았어.
건배.
사키상.
はーい。
어이.
아니, 드신 거.
乾杯で.
아우, 아, 그냥 짠짠짠짠짠.
건배 건배.
乾杯乾杯.
아,
乾杯.
야, 크게 삼고 또 계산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응. 아, 그러니까 그거는 해놓고 우리가 해버렸다 그래야 되겠다.
해놓 그러니까 먼저 계산하고 화장실 가면서
지금 내가 할 거야.
응.
저 지금 여자분이 화장실 뭐 화장실 아니라 어디 간 거 같거든.
내가 가면서
가면서
응, 다 해버려. 하고 먹지 마.
나가 취하는 거 같아 뭔가.
야.
여기 가게 오길 잘했다고 얘기해.
みんな思ってます。はい。
本当です。
あ
はい。
また明日。
また明日。オッケー。
あれ、パクソジュンとか紹介して。
박서준 好きですか？
박서준 소개해달래.
パクソジュン、パク、僕もあ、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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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六本木クラス。어?
롯본기.
確かに確かに確かに、六本木クラスだ。
어? 六本木クラス。
또 약간 그런 느낌 난대 너.
あいつがやばいのが自分がハンサムだと考えてこれがやばいだから。
야, 낙하산이 웃는다.
自分ハンサムだと思ってる。
처음이었어.
어쩔 수 없어.
俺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といただきましたと一緒。
지금 개새끼.
へえ、そうなんだ。
어.
もう一回もう一回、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あ、はい。これ発音いいです。
잘 먹었습니다。へえ、勉強勉強。
네.
誰がお会計するときに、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お会計する前に잘 먹었습니다って言ったらあんたが払ってって言う。
あ、そうね、そうね、そうね、そうね、そうね。
잘 먹었습니다 하면 なんだ俺がお会計。
아, 그치, 그치, 맞지.
そうそうそ う。
그래, 내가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
ちょびひげ、ちょびひげ、
초비
어.
ちょびひ げ。
이게 컨버스 だから。
초비게 타로. 씨발, 끝났다.
あれ、仲間、何、チームメイト、チームメイト。 Korean YouTuber。
오, 친구야?
Korean YouTuber。
우와.
オーナー。オーナー、ケーキ屋のオーナー。
Hi.
아,
반갑습니다.
이제 찍고 왔잖아요, 고프로.
사랑해요.
친구가 왔어?
女じゃないか。
チームメイト。
チームメイト。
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どうしよう。
맞지, 맞아. 야, 근데 오사카는 확실히 한다.
그래. 그래, 기회 도시.
기회 도시.
어.
말했잖아.
예.
실리콘밸리.
지금 우리 뭐?
아시아노 실리콘밸리. 뭐 아무튼 오늘 여기 와서 너무 좋았고, 자, 또 바로 또 좋은 영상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찾아뵙겠습니다.
와우, 뭐에야?
萌えは。
모에하.
뭐야?
머니?
모에하. 本当に光栄です。
뭐야?
これ本当に本当に持って来て韓国に。
뭐야?
韓国。
はい。 本当ですよね。
너무 좋아.
ソウル。
ソウルです。
아, 서울, 서울.
はい。
ジャパニーズオモニの肉じゃがでございます。
아, 니쿠자가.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불고기.
で、こちらがアジの南蛮漬けでございます。
ああ、オッケー。
아, はいはい. 아, 오이신다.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か。
오.
オッケーオッケー。 아, 그리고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작은 그러니까 빙어 느낌은 아닌데 그런 그 작은 생선인가 봐.
네. 아, 참, 먹어보자.
네, 근데 머리까지 튀긴 것 같아요. 네, 먹어볼게.
테이블 건너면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뭔가?
저기 감자.
네, 감자.
니쿠자가 저기 돼지고기랑 감자.
이거 봐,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그지?
불고기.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はい, ありがとう.
本当にうまいですね。
응.
美味しいね。
はい。
어, おいしい.
これも、はい。
やった。
これは韓国が本当に韓国人が本当に好きな味。
맛있으니까 이거.
あ、そうなん。
はい。
日本のポピュラー代表。
응.
ポピュラーだ。
일본 닉네임 한번 얘기 좀 해줘봐.
아, 그 얘기해봐.
어.
응.
그러니까
근데 昨日は그 초비게 타로.
어. 저비게타로.
<laughs> 그
名前でもいいし、なんかそのちょびギターみたいな、そのなんか、
아.
저비타로 얘기하면 너무 내가.
笑える名前でもいいし、
なんか格闘家っぽい。
格闘家、ああ、격투가 같아.
오!
어.
ぽい。
응.
武蔵でしょ。
아,
武蔵、武蔵、
무사시!
야, 武蔵は余計にかっこ いい。
무사시! 나 무사시 좋아.
근데 무사시 뭐 なんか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感じ。
나 무사시 좋아해.
미야모토 무사시 할 때 무사시잖아.
나 에도 시대의 이 무사시 좋아해. 무사시.
武蔵。
僕は昨日は来たことが나 뭐였냐
나 무사시.
찐피라.
찐삐라.
나 무사시.
초비 기타로 또 찐피라 でした。
<laughs>
優しそうやから、涼介。
아. 요새 아.
료스케.
이름이 좀 멋있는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리에르.
ありえるやんね。
뭐야?
아.
난 무사시고 얜 요스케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なんか韓国のアイドルのは
そんなんそんなん。そんなことないよ。
아.
い。그 SK 모델 누구였지 걔?
설현?
설현.
아,
어.
サリョン。
아,
맞지?
와씨.
닮았네.
エミ。
같아.
AOA という。
내가 진짜 맞아.
それお母さんにも言われた。
서른.
実の。
本当ですよね。
아, 서른 진짜 닮았어.
설현 닮았다니까.
맞네.
可愛いでしょ。
아, 本当に。
もしかしてインスタグラムとかしてますか？
あ、やってます。
오.
아.
인스타그램 스타.
20万ぐらい。
서련.
頭おかしいから。
うん。
ああ、はいはいはい。
あ、オッケー。
무사시.
무사시.
武蔵。
초비게 타로 무사시.
え、韓国人の中でも
中でもこのはクレイジーガイと 見る。
crazy guy？
このイメージです。
ちょびげ太郎。
なんかダイブとか好きなんだ。
あ、そう、ダイビング。
はい。
ああ。
潜る。
僕だいぶ本当に好き。
다이빙?
本当に一緒潜る
は
다이빙?
よ。スキンダイブ、あ、クジラ。クジラ。
뭐야?
すごくない？
隣隣。
오.
隣、隣、もうそこ、すぐそこ。
와.
돌고래를 봤다고?
어.
これは
다이빙 한다고?
어.
2月、2月。
네가 주말.
2月、2월달에.
와,
沖縄。
沖縄本当に行きたいです。
아.
行こうよ。
<laughs> 行きます、一緒に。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다이빙 할 줄 알아?
어, 코리아.
이게 오사카식
이게 뭐야?
大阪だけのジャパニーズナス、水 ナ
가지.
와, 나 손도 안
ス、
水なし。
되겠는데?
生姜醤油。
<laughs> 오사카식 손도 안 되겠는데?
아, 이거 찍어 먹으면 된대.
아,
나 이런 메뉴는 내 인생 처음 봤다. 야, 씨.
맛있는 거.
얘기해줘. 얘는 이런 거 안 좋아하니까.
아, 이런 게 아니고 얘를 안 좋아한다고.
こいつあまり野菜とか好きじゃないんですよ。
あ、そうなん。
だから、
근데 僕は本当に僕はダイビング。
あ、好き。武蔵がダメ。うん。これに
아, 아.
こっちもcrazy guy やね。
あ、でも両方クレイジーなんですよ。
아, 잠깐만, 뭔데?
これなんですよ。
시켰어?
で、からすみ。
カラスミ그 무슨 절임 같은 거는 생선 절임.
私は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못 먹어.
아,
아, 네.
씨, 또 못 먹어.
아, 먹어봐봐.
私ができます。
이게 직접 만드신 거래.
아니야, 이 청가 먹으면 알지.
생선 절임.
あ、
어.
美味しい。
うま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もしかしておいくつは
27。
27.
27살。
90. 何時ぐらいまで。
じゃあ取っていい？取っていい？
아, 너네, 大丈
아, 그럼.
うん。まあ、お客さんがいれば、なんかもう2時、3時。
초비게 타로. 아리가또
夫。 야.
まあ、ありますあります。
고자이마스.
ああ、そうなんだ。
週末あります。
야, 근데
あ
まあ、誰かが
얼마나 머리를 잘 잘랐으면은 진짜로 잘 나왔어.
그럼.
あ。
아, 진짜로 잘생기게 나왔어.
나이스.
봐봐, 봐봐.
아.
うん。
얼굴 살도 전혀.
오, 그러네.
그치?
なんだ。厳しい
아.
飲むん早い。
世界ですよね、仕事として。
이거 좋네.
お金貯めて。
하이!
恥ずかしい。
해리포터잖아. 호이 호이!
45歳。
루모스!
あ、
녹스! 녹스!
ああ、私も、そうですか。
めっちゃ日本人っぽいですよね。
뭐야?
どこ人？
전, 쟤.
日本人。
日本。
이혼이야.
오.
아.
彼は国籍不明。
나 중국인?
국적을 모르겠대.
나 왜냐면 내가 볼 때
FBI, FBI, CIA, CIA나.
Alien, alien.
Sorry, sorry, sorry.
아, no no no.
Alien, alien.
아, 잘 봤다고 얘기해줘.
一番日本人っぽくて、2番目で、最後 sorry。
FBI.
FBI.
초비게 타로.
FBI で捕まる
그냥
方やって。
너는 같대.
なんでこんなさずっと思ってるけど。
これ
シャネルは高いから。お金がないから。だから、あ
シャネル。
あ
예, 얘기해줘봐.
Who is he?
해, 미. 지금 너무 멋있는데 이거 누구니?
だから
絶対今の方がいいよ。
지금今は本当
マジで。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어.
あこれヨガや。ディップ六本木クラスじゃないですか。
롯본기 클라스.
ナポリタン。
나폴리탄.
ナポリタン本当に好きです。
마르게리타.
のナポリタンめっちゃ美味しいよ。
本当に。
안 돼, 근데 물어봐. 이상형이 정확히 어떻게 되냐면.
だからテギョンやって。 <laughs> 옥테견。
옥태견.
태견. 그거 보이잖아.
の
그것만 해도.
韓国で有名です。옥태견。
필리핀네.
세부 옥태견.
필리핀네.
めちゃくちゃ似てますよね。うん。
무조건 가자.
え、キモい。
기분 나쁘대. <laughs> 너무 닮아서 기분 나쁘대.
무조건 가자.
なんか、あーこんな感じが。うん。本当、ナポリタン
나폴리탄.
これちょっと動画で撮っていただくとすごいありがたいと思います。
愛知が本当に好きなの。
비 많이 온다는데 괜찮냐고.
뭐.
天満のおばちゃん美味しいかどう
쳐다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か。
근데 네가 좋아하는 맛이야.
맛보고 평가해달래.
오, 오케이. 오이시. 난 진짜 진심으로 얘기할게.
まずって言われへんしな。
다음에 치킨 하지 마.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아, いらっしゃい、いらっしゃい、いらっしゃいね。
어? 어?
아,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어? 나 아는 사람 같은데? 아닌가?
아, そうなんだ。
常連がなんか단골 단골。
단골. 韓国からです。
あ、韓国です。
아, 이거 먹고 하면 되겠다.
아, 乾杯です。
아,
韓国? 아,
한국?
나 때문에 그런 거야?
한국 출신이냐고. 아니 내가 얘기했거든. 한국에서 왔다 그랬더니.
그러니까 나 때문에 그런 거냐고.
아, 그런가 봐.
아, 나폴리탄 本当にうまいですよね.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売ってるところ
가는 거야?
아, 끝났구나, 끝났구나.
お疲れ様でした。
어, 뭐야, 가는 거야?
어, 알바 끝났.
아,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네.
はい。
사, 오케이. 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뿅.